집에 가야 되는데 <laughs> 오늘 쪽쪽 잘 나와서 또, 또 뽑아요. 자, 고!
거북이.
거북이가 좀 묻어놔야 돼. 에, 그렇지. 옆통 타서 광순 좋아하는 옆통, 그렇지. 기통 찹니다. 옆통으로 잡고 쭉 앞으로 쭉, 그렇지.
음, 음, 오, 나왔다, 이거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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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자.
나왔다.
자자자자자, 자자자자자자자, 자자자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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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아,
아, 씨. 아, 참. 니들 참 저항 세다, 저항 세. 어?
그대로 들어가자.
그렇지.
그대로 들어가자.
묻어서.
아,
아, 참. 좀 잡고 그냥 결대로만, 그렇지. 아, 야, 눌, 눌러줘. 그렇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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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, 어,
안쪽으로. 아, 그렇지.
아, 좋다.
아, 경쾌한 소리야. 경쾌한 소리, 인태야. 조금 늘어났어. 아, 에, 자, 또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 알죠?
좀 더, 저기 있어.
어떻게 알지, 광순언니가. 자, 자, 당황하지 말고, 자, <laughs> 여러분들 편한 자세로 방바닥이 더러워도 그냥 일단 이렇게 편하게 앉고요. 자, 쓰레받기를 잘, 잘, 잘 주고, 자, 하죠, 위에.
그 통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안 보여.
어?
안 보여, 안 보여. 어, 나온 소리가 나는데?
긁, 긁는 거야 지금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톡톡 긁으면서 좀 내려오면 손을 넣어서 광순언니 잘 뽑죠. 내가 보기에는 랩핑보다 랩핑에 낑긴 걸 잘 뽑는 것 같아. 우와, 이게 뭐지? 꼬부기?
꼬부기.
꼬부기. 오늘 뭐 포켓몬하고 뭐야 저거, 카카오 시리즈 그냥 싹 씁니다.